자, 브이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브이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브이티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결국 외봉으로 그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고가에 또 매수하신 분들은 고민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은 제가 영상 막바지에 브이티에 대한 대응 전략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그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라도 이슈나 모멘텀 일부분을 체크를 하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상반기 때 리들샷에 대한 판매 수요로 인해서 엄청난 실적 성장이 나온 상황이죠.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 하반기 때는 더 압도적인 실적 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리들샷이 지난해 도입이 되고 나서 신제품이라 아직도 매출 확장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에요. 이 분기 중에는 지금 일본의 취급 매장이 팔천 개 이상 늘어난 상황이고요. 또 국내에서도 다이소나 아니면 올리브영 쪽에서 매출 증가 모멘텀이 지금 강하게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초기 매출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를 발판으로 중국 매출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또 유럽과 동남아도 마찬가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올해는 미국이나 중국 또는 유럽과 동남아 쪽에서 각각 백억 원 이상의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상반기 대비 하반기의 매출 실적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럼 결국 업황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 기술적인 근거로도 올라갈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게 되면은 첫 번째 아래 거래대금들 보세요. 자, 주가가 횡보로 쉬어갔다가 추세를 유지해준 구간들, 자, 쉬어가는 구간에서도 단기 매집봉이 이렇게 포착이 됐었고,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최근 고가를 찍고 횡보 혹은 주가가 낙폭이 나올 때 보시면 대금 수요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줄어들고 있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이 구간 자체가 개인들의 매물은 나오고는 있지만 실질적인 주포는 물량이 전부 다 나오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근거 기반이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브이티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의 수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이에요. 자, 그럼 여전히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는 물량이 큰 모습이죠. 당연히 상승이 언제 들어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국면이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기존의 브이티의 물량을 조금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없으신 분들은 그러면 지금 자리 매수하면 되는 거냐 라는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지금 자리 눌림목 우리가 노려볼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 최근 제가 유월에는 에이아이 기업 중에 급등이 안 나온 비투엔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제가 그 당시 어떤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렸냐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비투엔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비투엔이라는 종목을요, 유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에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해당 화살표 신호를 체크를 하고 나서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발신번호 팔영영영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고요. 저번 주에 신청 주신 분들이 백팔십오 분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공략주 추천, 종목명 비투엔, 매수가 천칠백이십 원 부근, 목표가 이천백 원 이상, 손절가 천육백 원, 매수 근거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투엔이라는 여러분들 종목은요, 에이아이 그리고 빅데이터 쪽에서 특화가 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최근 시장 여전히 에이아이 쪽에 대한 기대 심리가 많은 상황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비투엔 같은 경우가 시가총액도 낮고 유통 물량수가 적기 때문에 적은 대금으로도 굉장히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전에 고가를 찍고 나서 추세를 봤을 당시에 자, 이런 추세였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비투엔이 밑으로 계속 빠지고 내려갔다라면은 제가 뺐겠지만, 오히려 이 추세를 돌파를 해준 부분들은 아니지만 오히려 추세가 완전하게 깨진 상황에서 박스를 치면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빠지지가 않고 이 라인에서 박스를 치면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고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었어요. 그리고 나서 해당 박스를 상단 라인을 딱 짚고요. 또 하단 라인을 딱 집어가지고 이 상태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계속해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화살표 시그널이 뜨길래 계속 관심 있게 봤었습니다. 그러다가 정확하게 삼 일 양봉 흐름들과 박스 상단을 총 세 번을 돌파하려는 모습들이 나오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주력 화살표 신호가 떠가지고 이때 제가 매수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며칠 못 갔죠. 바로 삼 일 만에 장대 양봉 들어와주면서 목표가 이천백 원 이상이었습니다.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꼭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서요, 제가 생각하는 주요 타점 구간이 올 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번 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번 주에 문자 추천이 나갔다 하게 되면은 저번 주에 신청 주신 분들한테 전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간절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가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체 없이 저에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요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물론 이제 이 영상을 보고서도 믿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반대로 안 믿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런 분들까지도 강요를 하면서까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까지 해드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믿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매주마다 항상 큰 보답 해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내가 지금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문자 여러분 한 통 보내는 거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믿거나 안 믿거나 문자 한 통 주시고 나서 결과를 보시면요. 아, 내가 왜 여태까지 신청을 안 했을까라는 그런 후회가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시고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또 영상 하단 아래에 배너가 나가고 있죠. 해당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그 다음 주 역시도 공략주 뽑아놓은 거 주요 타점 나오면은 추천을 도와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화살표 신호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신호인지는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 기보유자분들, 결국 그래서 대응 전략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 부분이겠죠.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영상이 길어지게 되면 다소 지루해질 수가 있어서 제가 짧게 일 분 내지 이 분 정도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굉장히 짧은 만큼 여러분들 이거 집중해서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총 다섯 가지의 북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급등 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기법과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향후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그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모멘텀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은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를 포착해주는 기능이에요. 즉 해당 프로그램으로 뉴스 매매까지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만 해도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참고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력 매집 유무 확인해주는 지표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전 종목에 대한 세력 진입 여부를 간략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유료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해당 핵심 정보 자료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가셔가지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저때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